그러니까 야동 얘기를 하는 거야.
야동 공상.
야동을 자주 보잖아요.
아, 내가 뭘 자주 봐. 아, 지금 무슨 얘기 하는 거야, 지금. 내가 뭘 야동을 자주 봐.
그게 아니라 나는 해글 씨.
저 지금 가서 봐봐. 내 거 다 깎게. 내 PC 다 까봐. 야동 하나라도 있으면 내가.
아니 해글 씨.
열어봐. 지금 다
야동을 안 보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.
좋았어.
오, 역시 의학적으로는.
예, 예.
그게 정상이군요.
예.
아, 그럼요.
아니 나는 해글 씨가 야동을 보는 것보다 나는 더 무서운 게 아무한테나 댓글 다는 게 더 무서워요.
배 안 고파?
너?
응.
해글 씨 배고파요?
오,
뭐야, 뭐야.
저거 봐, 저.
어머, 어머. 팩하신 거예요?
네.